안녕하세요, 댄나TV의 댄나입니다. 오늘 드디어 멸치탈출 컨텐츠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제가 몸이 굉장히 큰 편도 아니고요. 몸무게도 많이 안 나가요. 군대 가기 전에는 60kg 했는데 군대에서 조금 규칙적인 생활을 하다 보니까 64kg까지 몸무게가 불긴 불었어요. 근데 아직은 만족스럽지 않은 몸무게이기도 하고요. 또 그 살들이 다 배로 가가지고 그렇게 좀 보기 좋은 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달 동안 팔굽혀펴기를 매일매일 100개씩 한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제 몸을 보여드리면 <laughs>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뭔가 뛰어난 부분이 하나도 없죠. 개인적으로 마음에 많이 안 드는 몸입니다. 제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왼쪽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오른쪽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뒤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몸이 좋아지는지 저의 변화된 모습을 한번 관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술을 마셨습니다.
자, 촬영 시작했습니다.
집이건 밖이건 운동합니다. 제가 팔굽을 하고 나서 항상 하는 스트레칭이 있는데요. 이렇게 벽을 잡고 스트레칭을 해주고 있어요. 시원하기도 하고요. 가슴이 넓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참 핑계긴 한데 급하게 멀리서 행사를 갔다 왔다 하느라 팔굽이 이틀치를 못했어요. 팔굽 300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개씩 할 때마다 하나씩 표시했는데 이제 마지막 30개만 남았습니다. 300개 다 완료했습니다. 와, 이 진짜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들도 어지간하면 하루에 100개씩 하세요. 이게 밀리면 숙제 같아. 팔굽혀펴기 이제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했다. 제 몸이 변화가 좀 있나요? 한 달 동안의 성과물이 이 몸입니다. 한 달 동안 약 3,000개를 했습니다. 지금 몸 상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측면이고요, 정면이고요, 또 측면입니다. 팔굽혀펴기라 그런지 뒤는 뭐 그렇게 좋아진 건 없죠. 여러분들 보시기에 뭐 어떻게 많이 좋아진 것 같나요? 여러분들께서 뭐 판단해 주시고요. 멸치 탈출은 진행 중입니다. 이제 멸치에서 제가 보기엔 한 꽁치쯤은 되지 않았나 싶네요. 이제 꽁치에서 뭐 갈치 뭐 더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멸치 탈출 하시고요. 파이팅 하세요. 안녕.